안녕 여러분, 맨즈뷰티 에디터 스완입니다.
안녕하세요.
아, 이제 너 벗어야겠다. 너 누군지 모르겠다.
아, 어.
어. 아, 안녕하세요. 오늘 운동 유튜버 야수님이 또 바프를 찍으신다고, 그죠?
안녕하세요. 유튜버. 맞아.
예.
어디 화장할 데가 없어갖고
예, 아주 새끈한 상태신데 <laughs> 이제 화장할 때가 아, 아예 안 해줘?
안 해주더라고 요즘에. 코로나 때문에. 어, 머리도 그냥 알아서. 근데 몰라, 그 거기가 그런 걸 수도 있는데.
어.
그래도 사진 찍는데 화장은 좀 해야 될 것 같아갖고.
예. 아, 그죠. 간단하게.
응, 응.
근데 또 너무 또 가끔 바프 사진 보면은 나도 봤는데 어, 너무 <laughs> 너무 이게 막 몸은 이렇게 우락부락인데 너무 예쁘거나 이렇게 돼 있는 경우 있더라고.
그치, 막 이렇게 눈꼬리 막 이렇게 있고. 아, 맞아요. 얼굴이 맞아, 맞아, 맞아.
그래서 그냥 좀 생, 어, 내추럴하게 좀 생긴 대로 플러스 조금 괜찮게 해주려고 하는데 땀도 되게 많이 흘릴 거라고 해줘가지고 하, 견딜 수 있도록 또 가능하면 좀 땀에 강한 제품들, 그래서 또 아니 좀 밀착력을 올려주면은 땀에 좀 강하게 갈 수가 있습니다.
내추럴하게. 아, 맞아. 펌핑 시간이 삼십 분. 음. 땀에 강한 그런 것도 있어. 아.
그래서 그런 걸로 하고, 저는 지금 아침에 와가지고 눈 땡땡 부어서 그냥 안경 쓰고 하고 있고요.
<laughs> 지금 몇 시지?
어.
지금 여덟 시가 안 됐어요, 채.
어. 맞아 맞아. 여덟 시가 안 돼서 음.
촬영이 열 시라서 오늘 둘 다 여섯 시쯤에 일어났는데.
네, 편하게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아, 일단 오자마자 뭐 이거 하나 줬어요. 그 듀이트리 뽑아 쓰는 팩인데 여러분, 픽앤퀵 화장발 마스크라고, 이거 메이크업 많이 안 해보신 남자분들은 되게 건조하거든. 그래서 이걸 하나 깔아놓고 좀 촉촉하게 만든 다음에 때려주는 게 훨씬 잘 먹는다. 그래서 이거 하나 해줬고, 또 이제 준비 안 된 남자분들 두 번째로 또 해줘야 될 게 토너로 한번 닦아주면 좋거든. 이 각질이 살짝 아우, 별로 안 만지고 싶은데 <laughs> 떠 있어가지고 <laughs> 어, 이걸로 한번 해줄게요.
음. 음.
넘버즈인 일 번 잘가 각질 토너입니다. 바프 준비 얼마나 했어?
딱 칠십칠 일. 원래 구십 일 잡고 하려고 그랬는데 내가 날짜 계산을 잘못했어.
어, 내가 할게.
어.
내가 할게.
어.
싫어도 그냥.
음. 그래서 이번에 좀 다이어트 너무 급하게 해서 좀 망, 망했어.
그래도 열심히 했더만.
할 수 있는 범위에선 최선을 다했지.
맨날 닭 먹는 거 올리고.
바디 프로필 준비하는 사람 특징이지. 다른 사람은 관심 없는데 자기 식, 어, 자기 식단 올리기.
나 먹고 있다. 닭 먹고 있... 면도는 하는 게 낫지 않아?
어, 했어 어제.
했어?
어.
아, 그래? <laughs> 미안.
어제 했는데.
<laughs>
아, 근데 이게 잘 안 밀리더라고.
아, 이렇게 하고 톡톡톡 한번 해줘.
면도기로.
그 다음에 이거 이게 메이크업을 해줄 때 조금 촉촉하게 해줘야 되거든? 그래서 이거 웰라쥬 블루 앰플 이거 하나 넣어주고 시작할게. 너가 살짝 기름 있는데 조금 건조한 편이야.
음. 음. 어때, 어떻게 해야 돼?
손바닥에 해.
뭐 절차가 많네요.
이게 많다고요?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거 해줄게요. 좀 뭐 많이 한다 그래서 살짝 뭐 하기 지금 좀 애매한데 <laughs> 메이크프렘 이것도 여러분 추천드렸던 요거 이제 이 번 보습감 세트거든요. 사실 오늘 별로 안 더워. 그리고 지금 또 아침이고 가는 길에 또 에어컨 계속 있을 거니 살짝 건조할 거란 말이야. 그래서 조금은 평소에 쓰던 거보다는 촉촉한 거 깔아주고,
되게 계산적이네.
어, 약간 감각적이지 않아. <laughs> 철저히 계산적이야.
아우.
어. 여기까지만 스킨케어 깔고 음. 선크림 그냥 안 할 거거든요. 친구가 살짝 코에 모공이 조금 커요. 그래서 프라이머 할게요. 포어레미디 닥터자르트 soothing 프라이머 이거 발라놓고.
그래도 한번 좀 매끈해지거든? 오늘 베이스는 요거 헤라 블랙 쿠션 쓸 건데 이게 좀 땀에도 그래도 강한 편이고 커버력도 괜찮고 지금 좀 태닝했잖아.
음.
약간 어두운 컬러까지는 나오는 편이라 요걸 쓸 거예요. 근데 지금 제가 이십삼 호, 이십칠 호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 약간 이십오 호인 것 같아서 살짝 섞어야 될 것 같거든요. 약간 제조를 좀 해볼게요. 이렇게 여기서 그냥 손등 위에서 섞었어요, 브러쉬로. 이렇게 좀 여러분 조금씩 얹어주면서 하면 돼요. 그렇게 막 두껍게 안 할 거기 때문에 두드려야 돼.
아, 이거 생각보다 많이 치는구나. 자연스러운 것 같은데?
이런 거 해보니까 나도 프로필 찍어보니까 생각보다 피부 표현을 막 엄청 완벽하게 안 해도 여드름 같은 거 잘 안 보여.
음.
어차피 다 보정해주니까 A컵 몇 장만 하면 되잖아.
음, 음,
그리고 음. 괜찮네. 이 정도 하고 컨실러를, 아, 그리고 비레디 컨실러 사 호고요.
음. 비레디 나 샀어.
컨실러 여러분 이렇게 발라놓고 좀 대기하는 게 좋아요. 그냥 후드리면은 음. 얘가 굳을 시간이 없어. 음. 겉에만 이렇게 살짝 풀어주면 돼요.
이 세 개가 되게 스킬이 많네.
원래는 그냥 하는데 나도 오늘만, 오늘만 파우더가 이거 마몽드 이거 파우더인데
음. 사람들은 이게 다 집에 있는 거야, 그러면?
내 구독자분들은 좀 있지. 음영을 조금 세게 해줘야 되거든요, 촬영할 때는. 그래서 이거 투쿨이랑 삐아 요거 피넛 블로썸 요거 두 개로 할게요.
Peanut blossom? 땅콩이 핀다는 건가?
뭐 뭐라 그 직역을 해버리면은 살짝 이, 그게 유치해 보일 수가 있어요.
뉘앙스가 <laughs>
그래서 봐봐.
음,
어, 좀 낮추니까 확 보인다.
음, 그러네.
윙크를 하네. <laughs> 어? <laughs> 윙크를 해?
아니, 카메라 보려다가
<laughs> 콧대만 좀 높여줄게. 너가 살짝 눈이 좀 먼 편이라 여기를 많이 주면 좋긴 하거든. 그러면 조금 좁아 보여. 그 다음에 눈은 살짝만 할게요. 이거 맥 소프트 브라운 진짜 오랜만에 쓴다. 이렇게 조금 눈 사이가 머신 분들은 뒤쪽은 안 하고 여기 가운데부터 그냥 이렇게 해서 살짝만. 외지랑 소프트 브라운 섞어서 이렇게 그냥 갈색으로만 했어요. 좀 시커먼 게 색은 하니까. 눈썹만 하면 되겠네. 눈썹 하고 너한테 그걸 줄게. 그냥 입술 바르는 거 하나 줄게.
뭐? 아, 그래.
너 여기서 머리 하고 그러고 가면 될 것 같아. 눈썹은 요거 여러분 이거 오브제에서 보내주셨는데 이 뭐 눈썹 그리는 타투펜 같은 거거든요. 근데 이거 생각보다 괜찮더라고. 나 이렇게 삼지창, 삼지창 나오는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사지네요.
생겼네.
사지창 나오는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생각보다 괜찮아서 얘가 눈썹이 다 있어요. 이렇게. 그래서 그냥 빈 데만 좀 채워주고 끝내려고요.
어, 한 듯 만 듯 요 정도 하고, 요거 라카 여러분 아시죠? 이거 모브 컬러 아우라님이 공구했던 요거랑, 이건 아이디얼 포맨에서 나오는 립소 굿 밤이라는 건데, 요것도 이제 live commerce 하기 전에 급하게 샀는데 괜찮더라고. 음파 음파 컬러 괜찮죠? 마무리 해드리고, 네, 그래서 여러분 솔직히 뭐 크게 안 달라지기를 원하셔가지고 어, 어 근데 좀 달라지긴 달라졌는데 좀 어떠셨어요?
음, 음. 아, 그건 좀 달라졌어요, 많이. 응, 응.
피곤하셨죠? 다시는 안 올 겁니까?
아니야, 아, 그건 아닌데.
네. 근데 나도 이렇게 스튜디오 가서 메이크업 하면 나도 힘들어.
근데 이게 필요한 것만 하면은 되는 거잖아.
음, 사실 데일리로 하기에는 요것도 좀 과한 느낌이라 어, 촬영이니까 좀 더 세게 한 점은 있어요.
어. 음, 음, 음. 어쨌든 오늘은 촬영이니까.
그래서 조금 그냥 여러분이 이렇게 두께 조절만 좀 하면서 제품은 사실 똑같이 쓰면 되거든요. 그래서 추천드린 제품 좀 보시고, 어쨌든 약간 재미 겸 찍은 영상이니까 바프 잘 찍으시고, 그죠?
음, 네.
야수 채널도 여러분 뭐 운동 좋아하시는 분이나 회계사 되고 싶으신 분들 뭐 그죠? 지금 픽서 하나 뿌려드리고 싶은데 없어가지고 그냥 안 뿌려드리고 <laughs> 아, 안 뿌려드리고
야, 뿌린 셈 치지 마.
그거 아니에요?
예. 어? 여자친구분이 찾아주셔가지고 뿌려드리고 보내겠습니다.
아, 픽서가 뭐야, 근데?
예.
저 냄새 대박이야.
아, 눈 감아요. 이 정도만 하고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야수님 오늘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저의 대학 동기시고 동네 동기고 수고하셨습니다, 야수님.
맞아. 안녕.
여러분 안녕히 가세요.